광야 끝에 우뚝 선 여리고 성. 두려움에 휩싸인 이스라엘 백성 앞에 여호수아가 서 있습니다. 황혼이 물드는 하늘 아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이 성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의 눈에는 불같은 확신이 타오릅니다. 백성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명령을 기다리죠. 돌 하나만으로도 당해낼 수 없을 것 같은 거대한 성벽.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 앞에 모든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6일 동안 이스라엘 군대는 여리고 성 주위를 조용히 돌았습니다. 제사장들이 금나팔을 들고 앞장서고 군인들은 발걸음조차 삼갔습니다. 성벽 위에서는 여리고 사람들이 조롱하며 바라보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합니다. 매일 같은 길을 돌며 믿음은 더욱 굳어져 갔죠. 침묵 속에 쌓이는 기대감, 언제 터질지 모르는 하나님의 기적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그들은 계속 걸었습니다. 일곱 번째 날, 일곱 바퀴를 돌던 그 순간, 갑자기 제사장들의 나팔 소리가 천지를 진동시키며 울려 퍼집니다. 함성 내지르라. 여호수아의 외침과 함께 이스라엘 군대의 목소리가 하늘을 찢습니다. 그러자 굉음과 함께 거대한 여리고 성벽이 흔들리기 시작하더니 마치 종이 장난감처럼 무너져 내립니다. 돌먼지가 하늘을 뒤덮는 가운데 하나님의 권능이 눈앞에서 펼쳐지는 순간입니다. 두려움은 경외심으로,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먼지가 가라앉자 여리고 성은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돌 무더기를 헤치며 성 안으로 진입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불가능해 보였던 성이 그들의 손에 넘어온 것입니다. 무너진 성벽 잔해 위로 햇살이 비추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거합니다. 여호수아와 백성들의 얼굴에는 감사의 눈물이 맺혀 있죠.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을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낸 위대한 승리의 순간입니다.